오늘 연희동의 먹방 투어입니다. <laughs> 5가지 허브 페스토가 들어간 페스토. 마트. 여기는 외국 식료품점이래요. 나중에 와봐야겠다. 일단 밥을 먹고 연희동 브이로그. 와, 예쁘다.
본점은 저 안에 있어.
연희김밥.
근데 뭐 연희동에 연희김밥 지점 3개가 보여.
그렇게나 유명한 연희김밥. 여기는 만두 유명한 집입니다. 만두 전문점. 그래서 만두밖에 없어요. 아, 탕수육 있네.
아, 다른 것도 있다.
근데 면은 없을 거 아니야.
약간 요리 같은 거가 있다.
그러니까. 아, 면치기 하고 싶다. 가자.
아, 그럼 애초에 찍고 버스를 내릴 여기도 큰데.
아, 맞나. 타라이.
붙어있네?
연희동에 있는 타라이라는 브런치 가게 왔습니다. 아, 저녁에도 하는 것 같은데 저녁도 하나?
저녁?
응. 진짜 동네가 예쁘긴 하다.
7시에 문 닫는데. 그래서 술이 없나?
그런가 보다. 맥주 한 잔 먹으려 했는데 맥주를 안 팝니다. 아, 술집 갈까 그냥. 카페 말고.
밥 먹고?
응.
여는 데가 있나?
그냥 맥주 파나? 자몽 오렌지?
응.
라떼. 이건 오렌지 저기 뭐였네.
자몽.
자몽 착즙인데 그냥 그 아침부터 그 위상 가다 될 것 같아서 라떼로 지금 진정시키려고 시켰는데 라떼도 난 별로다.
라떼 너무 연하다.
5가지 허브 페스토가 들어간 토스트. 외국인 언니디. 일하는 사람. 셰프님.
여기 다 이탈리아 분들이 하는 거 같던데?
아, 진짜.
프로슈토 5가지 허브 페스토 and 스트라차텔라 토스트래.
오, 건강, 진짜 건강식이다, 이거.
응.
완전 바삭해, 겉이.
맛있네. 그냥 다라이 째로 들고 갈게.
이 위에 말돈 소금 뿌려져 있는 거죠.
건강한 맛?
근데 맛있네?
응. 맛있는 건강한 맛.
응. 뭔가 본연의 맛?
응.
맛있다.
응.
파스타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토스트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되게 오랜만에 먹는 토스트 맛이다. 안 흔한데 맛있다.
아까 면이,
치타라 스파게티, 은두야 버터, 리코타 and 붉은 새우.
네, 그렇답니다. 면이 약간 통통한 우동면 같아요. 쫄면?
응, 우동면?
우동보단 얇고 쫄면보단 두꺼운. 너무 맛있겠어. 아, 어떻게 행복하네.
응.
사람 사는 것 같다, 이제. 음.
맛있나? 처음 먹어보는 맛?
음. 아무튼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 그러니까 뭐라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
응.
형용하기 힘들다.
어. 이 맛도 내 맛도 아닌데. <laughs>
이거 외국 맛.
그냥 토스트가 맛있다.
근데 이 면은 맛있다. 몰라, 나는 먹고 연희김밥 가야겠다.
하나로 갈라 먹자, 우리 또.
응, 응, 응.
오늘 연희동의 먹방 투어입니다.
갑자기 주제 바뀌네.
첫 번째 코스는 타라이에서 브런치를 즐겨주고요. 브런치는 이제 성에 안 차니까 이제 연희김밥으로 이동할게요.
토스트 진짜 맛있다.
연희김밥 참치에도 먹어야지 나.
근데 거기 원래 유명한 거 따로 있는 거 알아?
뭔가.
오징어 김밥. 근데 되게 맵대. 그래서 나는 한 번 먹었었는데 너무 매워서 못 먹겠더라고.
나 아예 안 매운데.
응. 근데 다른 김밥 자체가 맛있어서 다른 거 먹었는데도 맛있더라고.
샌드위치가 제일 맛있어.
빵이 진짜 바삭하고 맛있다.
파스타. 타라이.
딱 오늘까지래.
오, 마지막 전시회.
혹시 촬영해도 되나요? 너무 예쁘다. 아, 패브릭 파시나 봐. 와, 싸다. 4,500원이면.
맞네, 머리 두 번 입어야 될 것 같아.
그니까. 근데 너무 큰데, 그러면? 우와, 너무 예쁘다.
자개도 있어. 비즈랑.
저기 가방 너무 귀여워.
나도 가방이 너무
응.
그림 같다, 이게 액자.
진짜. 진짜 동네가 너무 예쁘다. 사러가 마트.
약간 반전이네.
어.
야,
반전이 많다. 근데 여기 말 걸면 바로 사야 될 것 같아.
아, 맞네.
미안합니다. 여기 약간 외국 식료품이 많다?
아, 우와.
나 이거 상해에서 맨날 먹던 컵라면이거든?
이거?
어.
맛있나?
응. 우육면 맛?
아, 헐, 이거 맛있겠다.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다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약간 외국 통조림도 많이 팔고,
아, 빈 이런 거 맞네, 맞네, 맞네.
막 피클도 종류 되게 많고.
사실.
매실주?
어, 아, 이렇게. 어, 그래.
근데 이렇게 하면 혼자 담글만 하다.
딱 그냥, 어, 어.
1인용으로. 맞지? 또 너무 많이면 힘들잖아.
딱 좋은데? 아, 안 무거우면 사고 싶다.
그니까. 집 근처면 샀다.
어, 너무 예뻐. 로제.
아, 또 먹고 싶다 보니까.
어, 길화 가고 싶다.
그니까.
연희동 감성 약간 길화 아시죠?
연희동 처음이시잖아요.
어, 맞아, 맞아.
뭘 아시잖아요. <laughs> 예.
그런 거 아시죠? 그냥 이런 거 싼 거 한 개 사가지고 기분 내기.
그래, 그래, 사가지고. 그래, 그래.
치킨.
좋아하는 거 다 있네, 또.
어. 와인 안 먹은 지 오래됐다.
그니까.
11,900원 싼데?
1,900원? 아, 11,900원.
11,900원.
1,900원 눈 돌아갈 뻔했네.
응. <laughs> 백팩에 싸갈 뻔했네.
<laughs>
어, 이거 너무 예쁜데 15,000원.
너 진짜 보니까 먹고 싶네.
하나 먹을까?
<laughs> 주정뱅이 되겠네, 또. <laughs>
이거 되게 예쁘다.
그니까.
그린로드래.
시원하나? 또 시원하네. 이거 맛있는데.
일드프랑
편의점 가면 팔잖아. 스콘이랑 같이 먹는 크림이래.
아, 맞네.
그래서 베이글집 가도 팔더라.
신기하다. 아, 우와.
사람들이 이거를 사러 여기 다들 와.
어?
이 약과가 여기만 팔거든?
어,
근데 진짜 맛있단 말이야.
응,
나도 이거 한번 먹어봤거든.
응. 아, 이면 작은 거?
어, 이거 작은 거 한 팩.
아,
근데 그냥 하루를 못 가. 냉동실 한 5번 열었어.
음.
이거 페스츄리 약과거든.
아, 와사비.
진짜 맛있어.
나는 잘 이해 못하네.
어, 약과 잘 모르잖아.
어, 나, 나 K 디저트 싫어.
그치? K 디저트 안 좋아한다 이거. 어.
전혀 모르겠네.
근데 이게 품절 대란이었어.
음, 싸네.
그래서 오면 한번 try try.
미친다.
도노.
네 번째 끼실까? 이거 13홀에서 네 번째.
어, 귀엽다. 근데 너무 짧지 않나?
좋다. 사이즈는 알아야 되니까.
귀엽다.
이렇게도 예쁘구나.
어떡해, 너무 예쁘다. 응, 그게 예쁘다.
그치? 응.
확실히 여름이라 비즈가 예뻐.
응, 응, 응.
그냥 은팔찌구나.
응. 그래.
그냥 은팔찌.
우와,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응.
헐, 좋은데?
귀엽지?
어, 이렇게 그냥.
귀여워.
아, 우와, 재밌다.
안 할 거잖아.
어,
언니 이거 해라. 제일 잘 어울린다.
우와,
취향 저격.
대박.
어째선가.
아, 약간 선물하기 좋겠다.
만들어줘도 되고, 어.
어, 맞지? 귀엽다.
한번 하루 오면 재밌을 것 같다. 맘 먹고.
응, 응.
이거 너무 귀여워. 고심이. 내가 성공한 이유.
이거?
아, 얘네가 고심이거든.
어, 어.
또 모르잖아, 언니. 어쩐지 그냥 응 하더라. 여기도 귀여운 거 많다. 어, 언니 이거 해라.
난 나야. 난 멋지다.
아, <laughs> 귀여워.
내 꿈은, 내 꿈은 이런 거 아니고요.
어, 요거, <laughs> 그래 보이세요.
이런 거, 이거예요. 네네.
아, 이거 구독자분들한테 보여주고 싶나?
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자, 우리의 꿈은?
꿈은 이루어진다.
아, 재밌겠다, 이거 하면은.
그니까.
신발에 붙여도 귀엽겠다, 컨버스.
반스 이런 데다가 이렇게 직접 해주시는구나.
우와, 신기하다. 대박. 아, 이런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와서 이거 하면 되겠다.
네, 그니까.
신기해.
동태찜, 막 해물찜, 아구찜 이런 거 파는데 그냥 내가 먹어본 데 중에 제일 맛있었어.
사러가 바로 뒤에 있습니다.
맞아, 맞아. 여기 근데 저 예약하기가 힘들더라.
하늘 이야기. 이게 뭐야? 여기 뜨개질 소품 파는데 다 뜨개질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상품들도 직접 다 하신 거. 오, 예쁘다. 예쁘지?
되게 시원한 소재다. 여름용.
어, 맞네.
응.
2만 원이면 좋다.
괜찮다.
맞지?
어. 싸다.
응?
싸다.
어, 싸다.
왜 이렇게 싸? 2만 원밖에 안 해. 봐봐.
너무 긴 거 빼곤 괜찮다. 겨울에 매면 예쁠 것 같은데.
크로스로도 이거 조절 가능.
아, 그래서. 아, 그러면 괜찮다.
맞지?
어. 안 늘어나기만 하면.
근데 약간 V라서 물건이 빠질 듯.
어. Checkerboard. 예쁘네. 저기 옷도 있더라, 비스티에. 아버님이 운영하신대.
대박이다. LP샵인데, 와, 사람 진짜 많다.
파파 연희는 연희동에서 태어나 평생을 살아온 아버지가 며느리와 함께 운영하는 수집상점.
여기?
명성 써져 있다.
대박.
신기해.
어,
사람이 진짜 많네.
진짜 많다.
직접 수집하셨대.
섞여 있는 그러니까 딱 그 정규 앨범이 아니라
나잖아.
음.
우와, 이게 볼이래.
네,
와, 죽인다. 아, 내 스타일이다. 너무 예쁘다. 근데 담으면은 안 보여서 빠겠는데, 근데. <laughs>
아니, 근데 실버 제품 담으면 보일 것 같은데.
어.
또 막 제품이 많네.
미니도 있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마우스패드 너무 예쁘다. LP판으로 만든 마우스패드거든요. 사야지.
좋다.
나와?
아니.
깜짝 놀랐네.
너무 보물이 많은 것 같아요.
아니, 그릇 이거 진짜 귀엽다.
미치겠다. 야, 조심해라. 발 조심. 왠지 백세주 왠지 근데 우리 집에 찾으면 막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백세주 먹고 싶다. 어. 있을 것 같다. 어.
Oh my god. 크리스마스.
우와.
너무 예쁘다.
이것도 대박이야. 계란?
조심해라. 어구.
<laughs> 근데 본인이 나.
내부터. <laughs> 저부터. 꿈돌이 아시죠?
대전 그건가?
와, 어떡해. 너무 웃기다. 야, 조심해라.
<laughs> 죄송해요. 발이 너무 컸다.
삼보일 조심.
어.
노트북.
진짜 찐 옛날 그거 같아.
와, 대박.
아니, 근데 밖에 써져 있는 문구가 너무 감동적이다. 봤나? 이거?
어.
<laughs> 우와.
우와, 나온다. 우와.
내 배 찍지 말고.
아, 네. <laughs>
우와.
우와. 와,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우와.
감동적이다.
진짜.
대박. 와, 너무 예쁘다.
이 안에 진짜 빈티지하다.
와, 여기 진짜 대박이다. 꼭 놀러 오세요. 저는 저 지금 살 거 찜꽁했어요.
뭐?
마우스패드.
아, 그 있던데.
나 그거 사려고.
어.
방금 여기 재즈 LP판 파는데 너무 재밌어요. 저 이거는 구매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재밌다, 저기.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가보세요. 이번에는 삭스샵입니다. 양말 가게. 와, 예쁘다.
길다.
응.
저희 가게 처음 오셨죠?
네.
처음 오셨으면 제가 좀 저희 가게 소개를 먼저 간략하게 드릴게요. 저희는 양말 편집샵이고요. 일본이나 유럽 쪽의 양말 브랜드를 select해서 소개해드리는 공간이에요. 저희 양말 한번 살짝 둘러보시면은 저희 양말에 뭐 귀여운 그림 같은 건 없어요. 대신에 소재가 좋고 짜임새가 좋아서 신었을 때 편안한 양말들 위주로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저희 공간이 크게 소재별로 좀 나눠져 있는데
시원하나.
아니에요.
덥네.
아까 그건 저거 이 라인인데 이거 blossom 컬러가 원래 있었어요.
가슬가슬하다.
근데 지금 그건 다.
근데 요것도 그냥 얇아서 여기저기 막 신기 좋아요.
같은 색깔로. 양말에 진심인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가게 같아요.
커피 먹고 싶어.
응. 뭔가 나도 저렇게 한 개 미쳐보고 싶다. 멋있다.
맞지?
응. 상상했던 거는 알록달록한 귀여운 양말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소재가 다 다양하고 진짜 발을 위한 양말을 판매하는 곳 같다.
맞아, 예뻐서 막 이런 것도 있지만
예뻐, 소재가 좋고 퀄이 좋고,
생각을 하고 파시는 느낌?
그리고 놀랬던 거 안에 진짜 발 씻는 공간까지 있어요.
맞아, 저기 다 신어볼 수 있다 그랬어.
진짜 신기해. 어,
이게
너무 좋다. 귀여워.
아, 미치겠다. 아, 귀여워. 아, 진짜 이런 거 사가지고 벽에 붙이면 맞지? 큰 것도 있으면 예쁠 것 같다.
어, 어.
근데 여기 사진 퀄리티가 좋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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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인화가 되게 깨끗하게 되어 있네.
어, 맞아.
화질 안 좋은 데도 많은데 사러 가면.
진짜.
진짜.
아, 마스킹 테이프.
귀여워?
이렇게 굵은 거 처음 봐.
어, 언니 오랜만에 밖에 나왔나?
소리 좋지? 아, 나 근데 얇은 것만 봤는데. 너무 예뻐.
아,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네.
어, 맞네.
포스터. 예쁘다.
확실히 예쁘다.
어.
나 내 방에 이렇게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있으면 예쁘겠다.
응. 여기는 그릇 파는 곳이에요. 이런 종지도 너무 귀여운데? 다시 와?
응. 난 다시 와서 차 끌고 와서 보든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런 거.
와, 진짜 이런 샵들이 너무 많거든요. 너무 이쁘다. 벌써 능소화. 대박. 이제 커피 마시러 가보겠습니다.
밑에 아메리카노.
진짜 에스프레소 바구나.
응.
에스프레소 바라서 코코넛 에스프레소 시키고 아메리에다가 이거는 체리 소르베. 체리 소르베 시켰습니다. 오,
어때?
코코넛 냄새 장난 아니야.
앉아서 먹어, 언니는? 맛있나? 차갑나?
아, 뜨겁다. 에스프레소니까. 진짜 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살아나지, 뭔가.
이거 이태리 사람들 왜 세 잔씩 먹는지 알겠네.
바로 그냥 카페인 와. 어, 이거는 아메리카노. 아, 커피 맛있다.
맛있나?
아메리도 맛있다. 여기서는 에스프레소 꼭 드셔보세요.
좀 썬
테스트하고 끝나네.
어, 진짜. 잘 신었는데.
아, 이거 파란색 엄청 얇은.
저번부터 파란 모자 되게 사고 싶어 하더라. 우와, 저 유발 신발 예쁘다. 이거 보라색.
이거 색깔
응. 저 파란색, 회색도 예쁘고 다 예쁘다. 응. 진짜 남자들 딱 모자 같다.
좋아할 것 같아.
응.
아, 고량주도. Oh my god. Cheers. 여기는 라인타임하는 중국집입니다. 브레이크 타임이 없어서 좋아요.
아까 그걸 담았어야 돼. 그 유학파가 싫어요.
어, 나 유학 여기 찐 중국 분이셔. 뭔가 발음이 중국 분이신 것 같아.
응, 그러실 못 가겠는데, 근데.
찐. 탕수육 미치겠다. 너무 맛있겠다. 어떡해.
뭐야, 어우, 후지다, 후지다. 화면, 아우, 보기 좋다.
진짜 졸업식이네.
와, 아, 진짜.
와, 냄새 좀 나네.
근데 왜? 나 이거 안 먹을 거니까.
아, 맞나. 어, 고마워.
푹푹 찍어 먹어라. 저는 간장파랍니다. 간장에 찍어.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소스도 맛있나?
근데 맛이 연하다. 되게.
오.
은은한 맛.
내 스타일이다.
어.
안 딱딱한 거. 많이 안 튀긴 거. 와.
와, 꾸덕해.
나 공깃밥을 시킬까?
밥.
어, 어떡해. 아, 짬뽕도 갈까?
오마카세네. 오마카세네, 이거. 이러다 가지까지 가겠네.
어렸을 때 엄마가 해주신 여기에 뭐 있고 뭐 있고 이런 걸 알고 있으면 엄마가 해주는 잘 몰라가지고.
아, 나
사장님, 저희 짬뽕도 주세요. 짬뽕.
짬뽕이요? 네. 네, 너무
되게 오징어가 많아요. 아, 나 이런 깨끗한 짬뽕 좋아.
와, 오징어 봐라.
먹어. 그리고 마사지
Oh my god. 키가 다르.
면 때깔이 달라.
와.
아, 근데 내가 좋아하는 짬뽕 맛이야. 그 불맛 안 나는 비교 없는 옛날 짬뽕 맛. 면이 달라.
음. 음.
애기가 된 것 같아. 어린이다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않나?
나 그냥 기영이 같다.
바나나 처음 먹었을 때?
어.
본연의 맛이 많이 느껴져서 맛있는 것 같아. 아, 빨리 계산하고 나와야 돼.